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정해일 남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혹 고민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 바랍니다. 정해 역마의 정화는 예의를 중시하고 겸손하고 친구가 많고 정이 많습니다. 정화는 슬기롭고 따뜻한 곳을 찾는 역마의 기운이 있습니다. 정화는 민첩하고 명랑하나 인내력이 없습니다. 정화 역마는 말년에 재물이 쌓이고 자식이 번창하고 효도하며 가정이 평온합니다. 정해 역마는 젊어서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해 역마는 정화를 해수가 끔으로 물을 막는 토가 필요합니다. 정해 역마는 명민하고 독심술을 갖고 있으나 비밀과 의심과 근심이 있습니다. 정해 역마는 상관역마로 욱하는 성질도 대단하고 고집을 부리면 감당하기 힘듭니다. 정해 역마는 귀가 얇아 부하뇌동하기 쉽습니다. 정해 역마는 연애에 서투르나 일탈하면 정상으로 되돌리기 쉽지 않습니다. 정해 역마는 속내를 갖추고 이기적입니다. 정해 역마는 솔직한 듯 하나 비밀과 변덕이 많아 어떤 일을 공개적으로 처리하거나 끝까지 완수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정해 역마는 고지식할 정도로 친분 있는 사람들과 잘 지내나 다른 사람과는 교제를 나누지 않습니다. 순박한 기질에 논리적인 언변이 뛰어나나 유연성과 이해심이 부족하여 한계가 있습니다. 정해 역마는 합리적이나 타인을 은근히 무시합니다. 정해 역마는 보수적이고 정도를 걸으며 자기관리에 만전을 기합니다. 정해 역마는 남을 의식하며 피해를 주지 않으려 조심하나 본인의 의도와는 달리 가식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정해 역마는 처세술이 달인이나 노력에 비하여 명성과 이익이 보잘것없어서 혼자서 노기를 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해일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 역마는 용모가 출중해도 소심하며 겁이 많아 공직은 좋으나 사업이나 장사와는 인연이 없습니다. 정해 역마는 조상도 고관대작이나 군인이 많으며 본인도 공무원이 천직입니다. 정해 역마는 경찰, 법관, 의약, 역술인, 천주교인, 침술원, 유흥업, 음식점, 여행사, 주유소, 무역업, 관광업에 적성이 맞습니다. 정해일 배우자에 말씀드리면 정해 역마는 배우자가 자신보다 교양이나 교육을 잘 받은 사람과 인연이 있고 정해 역마의 정재가 역마이니 상인이며 재물이 따릅니다. 해외에서 성공하고 국제결혼합니다. 정해 역마는 신묘생과 궁합이 좋고 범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정해 역마는 진해 원진이니 용띠와는 상극입니다. 정해 역마는 십이월생과 일월생과는 부부운이 좋지 않습니다. 물이 얼어서 재물로 근심이 많습니다. 정해 역마가 병수를 만나면 천라지망으로 매사 막히고 금전운이 없고 이혼, 별거, 관재수, 손재할 수 있습니다. 정해일 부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 역마의 부친 편재가 겁살이니 큰 부자이거나 아니면 재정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재물과 명예를 감당하기 어려우니 외부로부터 강탈당합니다. 정해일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 역마의 모친 정인이 망신이므로 공평무사하고 지성이 있고 예의가 있고 모친으로 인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정인 망신은 권모술수가 뛰어나고 허풍이 많습니다. 정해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 정해 역마는 아들 편관이 겁살이므로 평민으로 불시의 재앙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도적이나 강도로 관재수가 따릅니다. 정해일 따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 역마는 딸 정관이 역마이므로 딸이 유학가고 음악을 즐기나 시끄러운 것은 질색입니다. 정관 역마는 상인 아니면 외교 공직자입니다. 정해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일의 해는 생식기, 고환, 혈액, 대소변, 장딴지, 두부를 의미하고 정은 심장, 혈액, 가슴, 손가락, 운동, 눈동자를 의미합니다. 정해일은 간장, 심장, 피부, 이명, 방광, 순환기, 편도, 수족냉증, 혈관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해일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정해 역마는 용모가 수려하고 단아해서 호감을 주는 형이나 이성 문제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의 세계를 만들고자 폐쇄적이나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고 성실한 자세로 임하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이상 정해일주 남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이 있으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